나는야 세계 최고의 검술자 야오! 야오. <laughs> 나는 바로바로 최고의 검술자 제2 유마! 우리 둘은 이제 도둑질을 할 것이다. 후후후. 경찰들이 눈에 안 띄게.
이게 어디서 도둑질을!
아니, 야!
예! 야!
야!
어, 괜찮으십니까, 대장님? 이게 다른 데로 갑시다. 아, 겨우 도망쳐 나왔어. 아, 내 배의 디카우스를 아직 있군. 내 배의 토네이도 1번. 어떡하지? 조금 나중에 배틀을 신청할 것 같은데. 일단 거기 있는 감옥으로 가보자. 이런 데서 마주칠 줄이야.
으하하하. 너희들에게 배틀을 신청한다.
그래, 그러면 팀 점수 2점을 먼저 딴 사람이 이긴 거다.
좋다. 배틀 시작이다.
그럼 배틀장으로 한번 가볼까? Go go! <laughs> 배틀장을 가져왔다. 그러면 너네들끼리 누가 먼저 나갈 건지 정하라.
좋다.
소근소근 소근소근 소근소근. 그래, 이렇게 정하자. 첫 번째 선수는 하나, 둘, 셋.
자!
네, 내 딥카오스가 분명히 이길 것이다.
나의 갓발키리는 버스트를 낼 것이다. 하하하.
야, 넌 내 이름이 뭔지도 모르잖아.
그러고 보니 그렇네.
내 이름은 라라이온이다.
아, 그렇군.
아, 내 이름은 토르.
그래.
그래, 붙기나 하자.
나 이름은 소개해줬지. 후후. 하지만 너희들은 절대 모를 것이다. 자, 배틀다. Ready, set, 3, 2, 1, go, shoot!
가자, 딥카오스.
가라! 갓발키리 버스트 시켜!
배틀장 안에서. 야, 가라, 딥카오스.
가라, 갓발키리!
딥카오스, 그렇지.
가라, 갓발키리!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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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무튼 딥카오스 승리! 왜?
아파.
에헤, 1점. 그럼 2점 먼저 딴 사람이 이긴 거라고.
바보 같은 녀석, 감히 저런 하찮은 베이에게 지다니. 내가 이겨주마!
아니, 2점을 따야 된다고, 이 바보야.
그래, 그러니까.
너 말고 저리 가. 저 그린 발키리.
내가 이번에 이겨주겠다.
간다.
Ready, set,
3, 2, 1, go, shoot! 가라! 가라,
이번엔 지지마! 갓발키리 가라! 갓발키리 가라!
속도로, 속도, 속도! 그렇지!
가라, 갓발키리!
가라!
버스트 시켜버려!
딥카오스!
버스트 피니시!
딥카오스!
이번 경기는
야, 너 뭐야?
내가 이길 거야. 끄끄끄.
무슨 소리야?
내 거다. 으아!
2대 0으로 내 승리다. 1대 0. 그래서 2점이니까
여기 바보 같은 녀석. 어차피 너도 질 거야.
그럼 나랑 붙는 거다 넌.
좋다. 내가 이겨주마.
너가 쓰는 베이는 뭐냐?
나의 베이는 바로 드레인 파브닐이다.
이럴 수가. 그렇다고 내가 질 것 같아? 내 베이는 토네이도 와이버.
좋다. 배틀이다. Ready set 3, 2, 1,
Go 슛! 가라 토네이도 와이버.
가라 드레인 파브닐 흡수해버려.
공격 공격.
가라 드레인 파브닐 흡수.
토네이도 와이버.
흡수.
와이버.
가라 드레인 파브닐.
가라 토네이도 와이버.
이겨버려.
아니.
드레인 파브닐.
토네이도 와이버.
가라 드레인 파브닐. 그렇지.
이렇게 간발의 차이로 질 줄이야?
먼저 스핀 피니시. 자, 두 번째 판으로 ready set 3, 2, 1, 슛!
Go
가라 드레인 파브닐 흡수해버려.
토네이도 와이버.
드레인 파브닐 쉴드 크래쉬. 근데 드레인 파브닐 쉴드 크래쉬.
아니 무슨 쉴드 크래쉬 같은 소리야. 안돼 안돼 안돼.
그렇지. 후후후. 팀 점수 1대1.
그러면 마지막 선수를 뽑자고.
마지막
선수. 성공 성공 성공. 그래. 하나 둘 셋.
따다. 오, 새로운 배틀이군.
그래 그래 그럼 붙자. Ready set 3, 2, 1, go 슛! 가자고.
가라 드레인 파브닐.
아니
재미나 흡수. 흡수해버려.
이겨버려.
뭐든지 다 흡수해.
딥 카오스.
가라 드레인 파브닐 흡수.
딥 카오스 가라 가가 가.
어차피 승리는 우리 드레인 파브닐일 것이다.
무슨
가라 드레인 파브닐.
안돼.
지지마 드레인 파브닐 이겨.
안돼.
후후후.
이럴 줄이야.
나이스 승리다. 하하.
이 용서 못해 다시 붙어.
흥, 어차피 결과는 똑같을 걸. 그럼 3점 내기다.
아 그래. 아무나 내도 되는 건가? 그럼 조금조금 하나 둘 셋.
짜잔!
새로운 배틀인가?
흥, 좋다. 이번엔 내가 이겨주마.
그래? 그러시든지 새로운 배틀.
Ready set 3, 2, 1, 슛!
Go
가라! 가발키리!
그렇지. 주의를
가발키리 이겨버려!
그래서 스태미너를 벌어.
가발키리 버스트 시켜! 야! 그렇지!
역시 나의 발키리야! 하하하.
우리가 지다니! 그래서 이럴 줄이야!
후후후후후후.
도대체 뭘 하려는 셈이야? 우린 그냥 배틀한 것 뿐이라고.
이제 너희들이 졌으니 값을 치러야지. 야! 꽝! 기절했다. 후후.
정신을 차리니까 여기잖아. 너네들 도대체 나 우리에게 뭐 한 거야?
너희들 이제 갇혔다. 하하하. 이제 너희들은 여기서 절대 탈출하지 못할 것이다.
안 돼!